다 함께 찬송가 오백십오 장 찬송하시면서 십이월 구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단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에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라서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할 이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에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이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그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고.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 장 우리 박수하면서 찬송하겠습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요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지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리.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리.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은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리. 어느 누구나 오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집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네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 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 일어나 집 문을 열고 떠나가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 문에 엎드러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목요일 아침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배하는 자마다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스라엘 민족 안에서 벌어지는 끔찍한 살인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레위인의 첩 살인 사건은 이십이 절의 오늘 말씀처럼 그날 밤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밤 사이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불량배들이 노인의 집을 찾아와 에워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나그네로 들어온 레위인을 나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 황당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관계란 친구 관계를 맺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레위인과 그 남성과 동성끼리 성적인 관계를 맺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벌어지는 참혹한 일입니다. 불량배들의 요구를 들은 그 노인은 불량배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그러나 불량배들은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는 그 노인의 요청을 두 번이나 거절합니다. 망령된 일은 히브리어로 어리석은 일을 뜻하는데 후회할 것이 분명한 사악한 일을 말합니다. 노인은 레위인이 당하는 그 수치를 손수 막아보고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힘없는 노인도 불량배들의 망령된 일을 막아보고자 했지만 그 자신도 딸과 레위인의 부인을 불량배들에게 넘겨주는 또다시 망령된 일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종교 지도자였던 레위인의 태도는 어떠했을까요? 그는 노인 뒤에 숨었고 자신의 부인 뒤에 숨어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오 절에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레위인은 중요한 순간에 자기의 체면과 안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장 연약한 자기의 부인을 끌어내 불량배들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불량배들에게 끌려가 능욕을 당하게 되고 다음날 아침 죽은 채로 발견됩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더라. 이 여인은 밤새도록 도움을 구하려 문 앞까지 도망쳐 왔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밤사이에 이 여인을 찾아보지도 않았고 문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레위인은 아픔을 겪었음에도 그에게서 어떠한 눈물도 슬픔도 우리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레위인은 그렇게 아무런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날 아침 문을 열고 자기의 고향 에브라임으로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그의 주인이 일찍 일어나 집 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 문에 엎드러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레위인은 죽은 아내를 발견하고 그 시체를 나귀에 실어 에브라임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이 레위인의 망령된 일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레위인은 어떠한 슬픔과 아픔을 느끼지도 않은 채 오히려 자기 동족에게 당한 억울함과 분노에 차 있는 상태입니다. 자신의 아내를 죽인 베냐민 기브아 족속에게 악한 마음을 품고 시체를 조각내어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행하는 이유는 자신이 베냐민 지역에서 당한 그 수치를 드러내고 기브아를 공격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는 동족 간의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 흉악한 범죄와 같은 이 망령된 일들이 끊이지 않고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발생할까요? 왕이 없었기 때문도 아닙니다. 영적인 지도자가 없어서도 아닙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들 가운데 그 누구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의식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누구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 그 레위인의 모습을 들여다보십시오. 그는 한 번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위기의 순간이 찾아와도 하나님께 의지하거나 도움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도 두려워하지 않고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이 부끄러운 줄 몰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있는 나에게 집중하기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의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많은 순간 살아있는 나에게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월급날이 언제인지 의식하고 살아가죠. 오늘 점심 메뉴가 무엇인지 날마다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코로나 감염과 질병으로 확진자가 얼마나 많이 늘었는지 날마다 매 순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정당마다 지지율이 어떠한지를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이제는 살아 움직이는 것에만 관심을 갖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고 지금도 듣고 계시고 지금도 보고 계십니다. 보고 듣고 말하는 것은 지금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시편 구십사 편 구 절 말씀을 보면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식할 때 어떠한 일이 생기겠습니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에 결국 망령된 일을 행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으면 개인, 공동체는 서서히 망해갑니다. 레위인의 삶 속에 그가 가진 신앙이 변질되고 온전하지 못할 때에 그의 삶으로 인하여 가정이 파괴되고 나라와 민족이 점점 파괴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사울을 보십시오. 사울은 기골이 장대하였습니다. 그가 처음 왕이 될 때에 모두가 다 흡족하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중요한 순간이 되면 항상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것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평가와 판단을 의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오기 전까지 제사를 드리지 말라고 했던 그 말을 기억하지 못하고 블레셋이 쳐들어오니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제사를 직접 드리게 됩니다. 당시에는 제사장이 제사를 직접 드려야 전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사무엘이 그 광경을 보고 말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사무엘은 예언하였습니다. 이제 사울의 왕권은 다 끝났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사울 왕은 그 뒤로도 몇십 년 더 왕위를 이어갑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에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아무렇지 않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도 내 소견대로 내가 옳은 대로 내 즐거운 대로 살아도 지금 당장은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들키지 않고 신앙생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며 이렇게 질문해 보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은 내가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생각하실까? 과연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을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나의 자세가 내 삶을 결정합니다. 우리의 삶이 레위인처럼 망령된 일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기 바랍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깨어있는 한 사람만 있으면 됩니다. 그 한 사람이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민족을 살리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깨어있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의식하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도 망령된 일을 행했던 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아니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시고, 그러한 우리들의 삶의 자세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더 하나님을 생각하고 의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죄송하고 부끄러운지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떳떳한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된 삶을 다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의 영혼이 건강하여 가정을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 공동체를 일깨워내는 아름다운 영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삶의 은혜가 넘치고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